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31일이라는 날짜, 이 날에 새겨진 역사 기록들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또 세계사 자료들을 쭉 보면서요. 이 날이 가진 의미 또 흥미로운 지점들을 좀 짚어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저희의 임무는 이 자료들 속에서 당신에게 가장 기억될 만한 어떤 통찰, 그리고 사실들을 건져 올리는 거죠. 5월 31일 어떤 역사의 토대가 놓이고 또 어떤 균열이 생겨난 날이었을까요?
오, 그거 흥미로운 접근인데요. 5월 31일 기록들을 보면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가 시작되거나 아니면 또 와르르 무너져 내린 순간들이 보여요.
그렇죠.
정치, 사회, 뭐 재난까지 이 사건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또 어떤 큰 그림을 그리는지 이걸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먼저 한국사부터 시작해볼까요? 1950년 5월 31일입니다. 대한민국 제1대 국회가 드디어 개원을 했어요.
아, 이때군요.
네, 1948년에 제헌국회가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이제 실제 입법 활동을 시작한 첫날이니까 한국 헌정사에 정말 중요한 토대가 마련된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의회가 문 열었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국민 대표들이 모여서 법치국가의 기틀을 다지기 시작했다는 점. 이게 이제 민주주의의 실질적인 출발점이라고 봐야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진짜 좀 아슬아슬한 지점은 이 국회가 한국전쟁 발발, 불과 몇 주 전에 열렸다는 거예요.
아, 정말 바로 직전이네요.
네. 그러니까 새로운 시작에 대한 어떤 희망, 그리고 동시에 임박한 위기, 이게 막 공존하던 그런 순간이었던 거죠.
그 엄중한 분위기가 당시 국회 운영에도 좀 영향을 미쳤을까요?
당연히 미쳤겠죠. 뭐랄까 기록을 보면 시작부터 순탄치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흘러서 2010년 같은 날입니다. 이번에는 좀 다른 성격의 긴장이네요. 천안함 피격 사건 관련 보고서가 유엔 안보리, 그러니까 안전보장이사회에 제출됐어요.
네, 맞아요. 자료를 보면 한국 정부는 이걸 북한 소행으로 결론 내리고 국제사회에 정식으로 문제를 제기한 거죠.
네, 이건 이제 한반도의 안보 문제가 국제 외교 무대의 어떤 중심에 선 대표적인 사례죠.
국가 안보 사안이 어떻게 국제적인 공조나 혹은 뭐 갈등으로 이어지는지, 또 유엔 안보리 같은 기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걸 잘 보여줍니다.
그렇겠네요.
물론 뭐 이런 국제적인 문제 제기는 그 자체로 또 다른 논쟁이나 해석을 낳기도 하고요. 국제사회의 대응 방식과 그 한계점, 이런 걸 동시에 생각하게 만드는 지점이죠.
국내 정치의 시작점에서 국제 외교의 긴장까지. 야, 같은 날인데 정말 다른 역사가 펼쳐졌네요.
그럼 이제 세계로 한번 시선을 돌려볼까요?
네, 그러시죠.
1889년 미국 펜실베이니아 존스타운에서는 정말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사우스포크 댐이 붕괴하면서 무려 2,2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어요.
아, 존스타운 홍수.
네, 미국 역사상 최악의 홍수 재난 중 하나로 기록돼 있습니다.
네, 이 사건은 그 자연재해 파괴력도 엄청나지만 그 이면에 있는 사회적 문제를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사회적 문제요?
네, 핵심은 뭐냐면 그 사우스포크댐의 구조적 결함에 대한 경고가 사실 이전부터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 댐을 소유했던 어떤 부유층 클럽, 엘리트 회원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이게 무시됐다는 거죠.
아, 막을 수도 있었던 인재였다는 거네요.
그렇죠. 막을 수 있었던 위험이 결국은 어떤 책임의 부재 속에서 대참사로 이어진 겁니다. 사회 시스템의 취약점, 뭐 안전 불감증 이런 게 어떤 결과를 낳는지 보여주는 아주 통렬한 교훈이죠.
2,200명 이상이라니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1910년 남아프리카에서는 4개의 영국 식민지가 합쳐져서 남아프리카 연방이라는 새로운 국가의 토대가 마련됐군요.
네, 1910년.
이게 훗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전신이 되죠. 근데 좀 흥미로운 게 1961년 같은 날 이 연방이 영국 연방을 탈퇴해요.
네, 바로 그 설립과 탈퇴 사이의 간극, 이게 중요합니다. 1910년 통합은 표면적으로 보면 뭐 국가 형성 같지만 실제로는 그 이후 아파르트하이트 있잖아요.
네, 인종차별 정책.
네, 그 국가가 법으로 강제했던 극단적인 인종차별 정책, 이걸 가능하게 한 어떤 권력 구조를 만든 측면이 커요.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그래서 1961년 탈퇴는 단순히 뭐 외부 압력 때문이다 이것만이 아니라 애초에 좀 배타적인 토대 위에 세워졌던 그 구조가 국제사회의 비판, 또 내부 갈등 속에서 균열하면서 벌어진 결과로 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이게 또 크게 보면 식민주의 시대가 저물고 각 민족이 스스로 운명을 결정하려는 민족 자결주의가 부상하는 그 세계사적인 흐름하고도 딱 맞닿아 있는 거죠.
와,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5월 31일 하루에 담긴 역사의 무게, 말씀하신 그 토대와 균열의 순간들을 얼핏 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국가의 탄생, 정치적인 격변, 또 비극적인 재난, 국제관계의 변화까지 하루에 이렇게 많은 의미가 응축될 수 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당신에겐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글쎄요. 결국 역사는 끊임없는 변화 그리고 그 결과의 연속이 아닌가 싶습니다.
변화와 결과?
네, 국회 개헌처럼 계획된 토대 위에도 예기치 못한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웠고 존스타운 홍수처럼 갑작스러운 균열은 그 사회의 밑바닥을 드러냈죠.
또 남아프리카 연방처럼 한 시대의 결정이 다음 시대에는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되고 새로운 균열을 만들기도 하고요. 인과관계 연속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을 통해서 5월 31일이라는 특정 날짜가 품고 있는 이런 다층적인 역사적 순간들을 함께 경험해 봤습니다.
근데 오늘 이야기한 사건들 말고도요, 자료에 보면 사실 더 흥미로운 기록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1578년에 포르투갈 국왕 세바스티안 1세가 전사하면서 왕위 계승 위기가 온 거라든지, 네, 또 비교적 최근인 2005년에는 네덜란드에서 유럽연합 EU 헌법을 국민투표로 부결시킨 일도 바로 5월 31일입니다.
아, 그런 일도 있었군요. 우와, 정말 다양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만약 당신이라면 오늘 저희가 다룬 사건들 외에 이 5월 31일에 어떤 다른 역사적 순간에 더 깊이 파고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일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